성희롱 방조한 도의원은 각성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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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마지막 하나 더 하겠습니다. 성희롱 도의원을 즉각 징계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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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럼 바로 기자회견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기자회견 사회를 맡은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경기도청지부 사무국장 최흥곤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는 공직사회를 모욕하고 조직 내 젠더 폭력을 유발한 경기도 의원 성희롱 발언에 대한 강력하게 규탄하고 도의원의 즉각 사퇴와 재발 방지 대책을 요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자, 참석하신 모든 분들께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자, 지금부터 성희롱 발언 경기도 의원 사퇴 촉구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기자회견에 앞서 잠시 고개를 숙이고자 합니다. 얼마 전 SPC 계열사에서 또다시 노동자가 목숨을 잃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일터에서 죽지 않을 권리, 안전하게 일할 권리는 모든 노동자의 기본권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선 이유 또한 공직사회 내부에서 벌어진 성희롱과 젠더폭력으로부터 공무원들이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 위한 외침입니다. 자, 지금부터 민중의회를 진행하겠습니다. 공직사회의 정의와 존엄을 지키기 위해 싸워온 모든 선배 노동자들의 기리며 일동 묵념하겠습니다. 묵념! 자, 바로 이어서 임을 위한 행진곡을 함께 제창하겠습니다.
사랑도 명예도 이름도 남김없이 한평생 나가자던 뜨거운 맹세, 둥지는 간데없고 깃발만 남겨 샘날이 올 때까지 흔들리지 말자. 세월은 흘러가도 상처는 안다. 깨어나서 외치는 뜨거운 함성, 앞서서 나가니 상처여 따르라. 앞서서 나가니 산자여 따르라.
자, 오늘 기자회견에 참석하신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박중배 수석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박시현 성평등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기지역본부 변영구 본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기지역본부 전승록 사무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경기지역본부 지부장님들 참석하셨습니다. 이상으로 참가자 소개를 마치고 바로 이제 저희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민을수 경기도청 지부장님의 연임 발언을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주시기 바랍니다.
성희롱 발언 도의원 양우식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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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의회는 더 이상 침묵하지 말고 신속히 행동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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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경하는 기자 여러분, 사랑하는 조합원 동지 및 경기도청 공직자 여러분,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기도청 지부장 민을수입니다. 경기도의회 정례회를 종료를 하루 앞둔 오늘 우리는 다시 이 자리에 섰습니다. 한 달 반 전 도의원의 성희롱 발언에 분노하며 모였던 공직자들의 외침은 지금까지도 멈추지 않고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뜻깊은 자리에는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조합과 경기지역본부 각 지역 지부가 다시 함께 모여주셨습니다. 이 연대는 그만큼 이 사안이 가볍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하지만 그동안 도의회는 미온적인 자세로 침묵했고 해당 도의원은 끝내 사과하지 않았으며 운영위원장직에서 물러나지도 않았습니다. 윤리특별위원회는 징계안을 심사하기는커녕 자문위원회로 다시 넘기며 사실상 시간을 끌고 있습니다. 공무원은 늘 절제된 언행과 무거운 책임을 요구받습니다. 그런 공직자에게 던져진 언어폭력은 누구도 책임지지 않은 채 지금 방치되고 있습니다.
조직과 제도가 이 문제를 끝내 외면한다면 공직사회의 신뢰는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최근 실시한 직원 인식조사에서 경기도청 직원의 98%가 운영위원장직 사퇴를, 81%가 제명을 요구했습니다. 이 조용한 단호한 목소리는 공직사회의 상식이자 경고입니다. 우리는 다시 말합니다. 공직사회에 대한 존중, 권력에 걸맞는 책임, 그 최소한의 정의가 회복될 때까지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기도청 지부는 결코 멈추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호 한번 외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성희롱 발언 도의원 양우식은 즉각 사퇴하라! 공직사회 품격을 떨어뜨린 도의원 양우식은 당장 사퇴하라! 윤리특별위원회는 도의원 양우식을 즉각 제명하라! 감사합니다.
자, 다음으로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기지역본부 변영구 본부장님의 투쟁 발언이 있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평은 사회의 근본이라고 합니다. 공평한 사회를 기대합니다. 다 함께 경기본부를 지향하는 경기지역본부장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네, 존경하는 언론인 여러분, 또 모든 노동자와 시민 여러분, 지난 5월 9일 경기도의원의 몰상식하고 성인지 감수성이 현격히 떨어지는 행동과 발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우리 자녀들의 잘못을 저지르면 무조건 혼내지 않습니다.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그로 인한 누가 피해를 받는지, 또 그런 행동을 한 후 무엇을 느꼈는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를 자녀와 먼저 이야기하고 마지막으로 배우자와 상의 후 훈육을 할 것입니다. 학교도 그렇고 제가 속한 직장에도 같은 방식이 운영됩니다. 우리 사회에 정해진 룰이 이렇듯 정상적으로 작동되기에 우리 사회는 정의롭고 민주적이고 평등사회가 이어진다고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사건에 대해 그동안 우리 공무원 노조는 요구했습니다. 무엇을 잘못했는지 또 어떻게 할 건지 품격 있고 논리 있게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실망스럽기 짝이 없습니다. 죄를 지은 당사자는 여전히 떳떳하게 활개하고 다니는 모습에 우리 사회의 정의, 양심이 있는지 정말 참담한 심정입니다.
우리 공직사회는 엄격한 윤리의식을 부여받고 의무화되고 있는 21세기에 도의원이 저지른 성희롱 사건은 개인의 일탈이 아닌 우리 사회가 견지해야 할 도덕성과 윤리를 철저히 유린한 중대한 범죄로 경기도의회는 다시 한번 각성하고 철저한 조사와 엄격한 처벌 즉시 이행하시기 바라며, 특히 각종 범죄에 대한 진상조사, 처벌이 이루어지는 시스템 구축으로 건강한 조직, 신뢰받는 조직으로 재탄생하기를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 윤리특별위원회는 고름은 살이 되지 않는다는 마음으로 철저하게 조사하고 심사하여 행동에 맞는 징계 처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누가 봐도 뻔한, 누구라도 이해 못하는 제 식구 감싸기 징계라면 차라리 손을 떼시고 넘겨주시기 바랍니다. 호미로 막을 것을 가래로 막는 우를 범하는 일이 없기를 바랍니다. 공무원 노동조합은 이 사태를 절대 묻지 않을 것입니다. 절대 외면하지 않을 것입니다. 피해자와 연대하며 정의를 위해 싸우며 성희롱 없는 건전한 공직사회를 만들기 위해 함께 외칠 것입니다. 다 함께 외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의회는 침묵 말고 성희롱 도의원 즉각 제명하라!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현장에서 함께 목소리를 내주실 이준희 도청지부 교육부장님의 현장 발언을 듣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기도청지부 교육부장 이준희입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말실수가 아니었습니다. 여러 직원들이 함께 있는 부서에서 한 도의원이 공무원을 상대로 성희롱성 발언을 했다는 것은 그 자체로 명백한 권력형 인권침해입니다. 공무원은 한마디 말도 조심해야 합니다. 실수 하나에도 책임이 따르고 늘 절제된 태도를 요구받습니다. 그런데 권한 있는 사람이 공무원에게 상처 주는 말을 하고도 사과도 없고 책임도 없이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금 우리 조직의 현실입니다. 해당 의원은 여전히 상임위원장직을 유지하고 있으며 도의회 윤리특별위원회는 징계안조차 심사하지 않고 자문위원회로 다시 넘기며 시간 끌기와 책임 회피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공직자들이 느끼는 무력감과 불신은 이루 말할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공직사회의 품격은 말이 아니라 행동으로 지켜야 합니다. 도의회가 정말 책임 있는 기관이라면 지금 이 순간 스스로의 권위에 맞는 결단을 내려야 합니다. 첫 번째, 해당 도의원의 진심 어린 사과. 두 번째, 자진사퇴. 그리고 강력한 징계가 그 시작입니다.
우리는 제도 개선도 함께 요구합니다. 지방의회 성인지 교육은 형식적 절차가 아니라 실질적인 인식 전환을 이끄는 방향으로 강화해야 하고, 권력형 성비위에 대한 무관용 원칙과 외부 감시 장치도 반드시 마련되어야 합니다. 공무원은 조직을 지키기 위해 늘 조용히 견뎌왔지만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습니다. 공직자가 존중받고 당당히 일할 수 있는 조직을 만들기 위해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은 끝까지 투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번 구호 외치겠습니다. 성희롱 방조한 도의원은 각성하라! 자, 다음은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박시현 성평등 위원장님의 연대 발언이 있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부위원장 박시현입니다. 참으로 어처구니가 없고 경악을 금치 못할 일이었습니다. 처음 이 사건에 대해서 들었을 때 도민을 대표한다는 도의원이란 사람의 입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인가 제 귀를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사건이 커지자 가해 행위를 했던 양의원을 두둔하며 국민의힘에서 사과랍시고 했었던 변명은 더 가관이었습니다. 남자라서 그랬다. 같은 동성끼리라면 성희롱을 해도 된다는 법이 대한민국에 어디 있습니까? 양성평등 기본법, 국가인권위원회법, 남녀 고용평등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성희롱은 행위자의 고의성과 무관하게 피해자가 행위자의 성적 언동 등으로 성적 굴욕감 또는 혐오감을 느꼈다면 성희롱이 성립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피해 조합원은 사건 직후 느낀 모욕감으로 힘들어하면서 현재까지도 정신적 피해와 함께 불안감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동성이어도 사적 친분이 있는 사이에서도 해서는 안 되는 말을 공적인 자리에서, 그것도 일로 만난 사이에서 아무런 문제의식 없이 동성이니까 폭력적인 언행을 해도 된다고 생각하는 것에 대해서 도의회 의원으로서 자격이 있는 사람인가 라는 의문이 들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사태가 심각함에도 철저한 진상조사와 대응 없이 당원권 정지 6개월과 당직 해임 결정만을 한 국민의힘의 결정은 참으로 도탄스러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피해자가 도의원 밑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의 위치가 아니라 도지사였거나 도의회 의장이었어도 해당 발언이 가능했을까요? 이것만 보더라도 직무상의 지위를 이용해서 상대방이 원치 않는 성적 행위를 강요한 것입니다.
직무상 부여된 권력을 직무가 아닌 상황에 의해서 행사한 권력 남용이자 일탈 행위이면서 명백하게 자신의 지위를 이용해 저지른 위력에 의한 성폭력입니다. 어찌 이런 일을 저지른 도의원에게 솜방망이만한 처벌만을 하면서 두둔할 수 있는지 우리는 문제 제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도의회는 도민을 대표하는 도민의 대의기관인 만큼 책임지고 철저한 진상규명을 통해서 사건을 해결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재발 방지 대책을 철저히 수립해야 합니다. 성폭력은 개인 간의 사생활이 아닙니다. 직장 내 노동재해입니다. 사건이 제대로 해결되지 않았을 때 그 결과는 피해자가 직장에서 일을 지속할 수 없도록 만드는 노동권 침해를 야기하기 때문입니다. 국민의힘은 지금이라도 가해자에 대한 엄중한 처벌을 하십시오. 또한 윤리특위 또한 빠르게 양 의원을 제명하여 피해자가 안전한 일터에서 노동권과 인권이 침해받지 않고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사건이 제대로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피해자와 함께할 것입니다. 투쟁!
자, 다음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기도청지부 양희준 부지부장님께서 낭독해 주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전국 공무원노동조합 경기도청지부 부지부장 양희준입니다. 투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투쟁! 성희롱 발언 도의원, 끝내 사과도 사퇴도 없었다. 도의회 침묵으로 일관하고 징계는 지연되고 있다. 공직사회의 분노는 지금 행동을 요구하고 있다. 경기도의회 제384회 정례회 종료를 하루 앞둔 우리는 오늘 한자리에 다시 섰다. 성희롱 발언 사건이 세상에 알려진 지 한 달 반이 지났지만 아직도 진정성 있는 사과 한마디, 책임 있는 조치 하나 이루어지지 않았다. 지난 6월 18일 운영위원회 해당 의원은 회의 개최 후 불과 3분 만에 의사진행권을 넘기고 자리를 피했다. 이는 상임위원장직을 끝까지 유지하려는 의도된 회피였다. 도의회는 이를 묵인했고 윤리특별위원회는 징계안 심사조차 하지 않은 채 이미 의견을 제출한 자문위원회로 다시 안건을 넘겼다. 그 결과 징계는 8, 9월로 지연될 가능성이 높다. 지금 공직사회와 도민들은 경기도의회가 시간 끌기와 제19 감싸기에 몰두하고 있다고 판단하고 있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피해 사실과 정황은 충분히 드러났고 소속 정당인 국민의힘조차 당원권 정지 징계를 내린 사안이다. 이는 명백한 인권 침해이며 공직자와 도민 모두를 모욕한 중대한 사건이다. 경기도는 대한민국 최대의 광역단체이며 경기도의회는 전국 최대 규모의 지방의회다. 이곳에서의 일은 단순한 지역 문제가 아니라 전국 공직사회의 기준이자 상징이다. 공무원은 늘 절제된 언행과 책임을 요구받는다. 그러나 이번 사태에서 그런 공직자에게 가해진 언어폭력과 성희롱은 누구 하나 책임지지 않은 채 방치되고 있다. 6월 11일부터 13일까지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기도청 지부가 실시한 인식조사 결과 응답자 98%가 운영위원장직 유지에 반대했고 81%는 징계 수준으로 제명을 선택했다. 이는 공직사회의 상식과 정의를 지키기 위한 단호한 외침이다. 우리는 도의회 윤리특별위원회에 요구한다. 제19 감싸기 논란을 불식시키기 위해 민간위원 참여를 확대하고 윤리 시스템 전면 개편하라. 경기도의회는 더 이상 침묵해서는 안 된다. 제19 감싸기와 징계 절차 지연은 공직사회에 대한 배신이며 도민에 대한 무책임이다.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은 다음과 같이 강력히 요구한다. 하나, 공직사회 품격을 떨어뜨린 양우식 도의원은 즉각 자진 사퇴하라. 하나, 도의회 윤리특별위원회는 시간을 끌지 말고 신속히 징계 절차에 임하라. 하나, 경기도의회는 이번 사태를 계기로 윤리제도를 개혁하고 책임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라. 공직사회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는다. 공직자가 존중받는 정의로운 조직문화가 정착될 때까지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은 끝까지 싸울 것이다. 2025년 6월 26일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 경기지역본부 경기도청지부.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혹시 기자분들 뭐 질의 있으시면 질의응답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질의응답은 이제 생략하고 구호 외치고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질문과 제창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성희롱 도의원 즉각 사퇴하라! 공직사회 모욕하는 권력형 폭력 규탄한다! 성희롱 방조한 의회는 각성하라! 성희롱 도의원을 즉각 징계하라!
네, 진군과 제창 있겠습니다. 공무원 노조 진군과 제창이 있습니다.
망설일 것 없다. 머뭇거릴 필요도 없다. 쇳불도 단기에 해야겠다. 정권의 하수인은 이제는 그만 물러설 순 없다. 되돌아갈 필요도 없다. 공무원도 일하는 노동자다. 관료사회 부속품은 이제는 그만. 지난 반세기 우리의 역사는 눈물과 한숨으로 얼룩져왔다. 이제야 불족의 사슬을 끊고 노동자 이름으로 당당히 섰다. 수십만 동지들의 희망으로 부정부패 없는 통일된 조국 노동사건 쟁취 공직사회 개혁 공무원 노조에 진군하여라.
아직도 우리가 너희들의 하수인으로 보이느냐? 억압과 탄압이 몰아칠수록 더욱 강고해지는 우리 당당한 공무원 노동자들을 보라. 너희들이 빼앗아간 우리의 이름을 기필코 기필코 되찾아올 것이다.
지난 반세기 우리의 역사는 눈물과 한숨으로 얼룩져왔다. 이제야 불족의 사슬을 끊고 노동자 이름으로 당당히 섰다. 10만 동지들의 희망으로 부정부패 없는 통일된 조국 노동사건 쟁취 공직사회 개혁 공무원 노조에 진군하여라. 노동사건 쟁취 공직사회 개혁 공무원 노조의 정치.
네, 감사합니다.